이공일구 구월 고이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 사십사 번이고요. 그림은 지질시대 생물 속의 수와 생물 속의 수 됐죠? 그 다음에 대멸종 기역 니은을 나타낸 것이다. 됐죠? 자, 바로 기역 니은 바로 볼까? 자, 페름기 여기 끝에 있네. 자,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 페름기 어디였지? 고생대, 고생대. 그러면 고생대 말의 대멸종이네. 그죠? 우리 기억날까? 삼 차 대멸종이었죠? 판게아 얘기 나오죠? 판게아. 그죠? 대규모의 화산 폭발, 뭐, 또 뭐, 빙하기도 좀 나오고. 됐지? 자, 니은번에 트라이아스기, 주라기, 백악기. 자, 여기 끝에. 그죠? 요거 중생대지, 중생대. 그죠? 그럼 이건 중생대 말이네, 니은은. 중생대 말. 그죠? 몇 차 멸종? 어, 오 차 대멸종. 그죠? 여기 메인은 운석 충돌, 어, 소행성 충돌. 물론 뭐 화산 폭발이나 기후 하강 얘기도 나오고. 됐죠? 갑니다. 자, 기억번에 기역에서 방초충이 멸종하였냐고? 자, 기억날까? 삼필 갑푸 했던 거 기억나죠? 푸줄리나가 방초충이었고, 방초충 푸줄리나는요, 석탄기 때 생겨서 돼서 페름기 때 멸종됩니다. 맞죠? 음, 기억 맞고요. 됐지? 자, 니은번에 니은은, 니은은 됐죠? 어, 기역이 이제 페름기 말이니까 멸종 맞다고, 그죠? 괜찮지? 어, 됐고. 니은은요, 판게아의 형성 관계에 있다. 자, 니은이 아니라 기역이 판게아랑 관계인 거죠. 기역. 그죠? 니은은 셈이 가장 센 거 운석 충돌, 뭐 소행성 충돌, 그죠? 요걸로 설명했습니다. 됐죠? 자, 디귿번에 생물속의 감소 비율. 자, 이거 외웠어도 바로 풀었었지, 그지? 제일 센 멸종이 삼 차. 이게 그지, 그죠? 기역이 더 크죠? 그죠? 어, 틀렸지, 그죠? 될까? 따라서 이공일구 구월 고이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사십사 번 문제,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